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이번에는 히메지성의 옆 코코엔에 다녀왔습니다. 예전에는 성주와 무가의 주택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에 지어졌습니다. 공원 속의 숲과 흐르는 물, 그리고 잉어가 유유자적하게 유영하는 모습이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잉어는 일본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존재로서 행운, 번영, 활력, 장수 등 일본 문화 정체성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밀접한 관계에 비해 200년이라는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인들이 가장 많이 사랑하는 물고기로서 일본 어디를 가든 항상 있는 잉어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원과 함께 어우러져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세계를 만들어갑니다. 한번 둘러보시죠.